유럽 최고라던 선진국 전문가가 서울 지하철에서 무너졌습니다. 네덜란드 도시계획 전문가 안나는 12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습니다. 암스테르담의 150년 교통 역사를 자랑하며 국제 컨퍼런스 발표를 준비했죠. 하지만 임신 8개월의 몸으로 탄 서울 지하철에서 그녀가 목격한 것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정확히 3분 만에 도착하는 열차, 100% 설치된 스크린도어, 그리고 무엇보다 임산부를 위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시민들. 네덜란드에서 6개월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배려를 매일 받았습니다. 유럽 동료들 앞에서 준비한 발표를 전부 버리고 진실을 고백한 그녀. 12년 경력을 걸고 내린 용기 있는 선택의 결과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진정한 선진국은 무엇으로 만들어질까요? 그 답은 서울 지하철 2호선 안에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한 유럽 전문가가 발견한 놀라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도시계획 전문가로 일하고 있는 안나입니다. 올해 38살이고 이 분야에서 12년째 일하고 있어요. 제 전문 분야는 대중교통 시스템 설계입니다. 지난 12년간 저는 네덜란드의 교통 시스템이 세계 최고라고 믿었어요. 암스테르담의 트램은 1875년부터 운행됐고 지금은 15개 노선이 도시를 연결하고 있죠. 자전거 도로와 완벽하게 통합된 시스템, 친환경 전력으로 움직이는 차량들, 그리고 150년 역사가 만든 효율성. 이 모든 것이 네덜란드가 진정한 선진국이라는 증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올해 3월 제 인생을 바꿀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서울국제도시계획 컨퍼런스 초청장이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20개국 전문가들이 모이는 행사였고 저는 유럽 대표 발표자로 선정됐어요. 주제는 지속 가능한 도시 교통 시스템이었죠. 저는 즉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암스테르담의 성공 사례를 중심으로 유럽 시스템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었어요. 150년 역사, 친환경 에너지 사용률 98%, 시민 만족도 87%. 모든 수치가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저는 임신 8개월이었거든요. 남편 마르턴은 장시간 비행이 위험하다며 만류했고 의사도 조심스러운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12년 경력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기회였고 네덜란드를 대표해 우리 시스템을 알릴 무대였으니까요. 출발 전 주말, 남편과 암스테르담 중앙역을 산책했습니다.
트램들이 정확하게 도착하고 사람들이 질서정연하게 탔어요. 마르턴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서울에 가서 우리 시스템 자랑 많이 하고 와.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서울에서 목격할 광경이 12년간 쌓아온 제 확신을 무너뜨릴 거라는 사실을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5월 15일 오후였습니다. 11시간 비행으로 몸은 피곤했지만 컨퍼런스 발표 생각에 긴장이 됐어요. 호텔은 서울역 근처였고 공항철도를 타기로 했습니다. 공항 지하로 내려가자 깨끗한 플랫폼이 보였어요. 네덜란드와 비슷해 보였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플랫폼과 선로 사이에 투명한 벽이 있었거든요. 스크린도어였습니다. 저는 처음 봤어요. 암스테르담에는 없는 시설이었죠. 전광판에 열차 도착 시간이 표시됐어요. 3분 후. 정확히 3분 후에 열차가 도착했고 스크린도어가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저는 놀랐어요. 네덜란드에서는 5분 정도 오차는 당연한데 여기는 정확했거든요. 열차에 타자 더 놀라운 게 보였습니다. 분홍색으로 표시된 좌석들이었어요. 좌석 위에 임산부, 노약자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배려석이었죠. 네덜란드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물론 노약자석은 있지만 임산부 전용석은 처음 봤습니다. 공항에서 서울역까지 43분이 걸렸어요. 전광판에 43분이라고 표시됐었고 정확히 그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시계를 3번이나 확인했어요. 네덜란드에서는 상상도 못할 정확성이었거든요. 역에서 나오는 길에 엘리베이터를 찾았습니다. 임신 8개월 몸으로 계단은 힘들었거든요. 놀랍게도 엘리베이터가 바로 보였어요. 암스테르담 중앙역은 오래된 건물이라 엘리베이터가 한쪽 구석에만 있는데 여기는 여러 곳에 설치돼 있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침대에 누웠어요. 피곤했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계속 공항철도 생각이 났거든요. 스크린도어, 정확한 시간, 임산부 배려석, 많은 엘리베이터. 이 모든 게 네덜란드에는 없거나 부족한 것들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애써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우연히 잘 된 거겠지. 공항철도니까 특별히 신경 쓴 거야. 일반 지하철은 다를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네덜란드가 여전히 최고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노트북을 열어 발표 자료를 다시 확인했어요. 암스테르담 트램의 우수성, 150년 역사, 유럽 최고의 시스템. 모든 문장이 자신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를 불안함이 가슴 한구석을 눌렀어요. 서울 호텔 침대에 누워있자니 지난 기억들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애써 외면해왔던 불편한 진실들이었어요. 임신 6개월이었던 지난 1월, 저는 암스테르담 트램을 탔습니다. 오후 4시 퇴근 시간이었고 차 안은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배가 불러 서 있기 힘들었지만 앉은 사람들은 아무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한 젊은 남성과 눈이 마주쳤어요. 그는 제 배를 봤지만 이어폰을 끼고 핸드폰만 봤습니다. 옆자리 여성도 마찬가지였어요. 5 정거장을 서서 갔고 어지러움을 느꼈습니다. 손잡이를 꽉 잡고 버텼지만 쓰러질 것 같았어요. 다음 역에서 겨우 내렸습니다. 플랫폼 벤치에 앉아 한참을 쉬었어요. 그날 저는 울었습니다. 선진국이라는 네덜란드에서 임산부가 이렇게 취급받는다는 게 슬펐거든요. 또 다른 기억도 있습니다. 작년 가을, 중요한 프로젝트 미팅이 있었어요. 트램 시간표를 확인하고 여유 있게 출발했죠. 9시 17분 트램을 타면 9시 50분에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트램은 9시 17분에 오지 않았어요. 9시 23분에 왔습니다. 6분 지연이었죠. 그 6분 때문에 환승을 놓쳤고 결국 미팅에 15분 늦었어요. 고객은 불쾌해했고 저는 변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제도 있었어요. 암스테르담의 오래된 역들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이 많았습니다. 계단만 있는 역에서 무거운 가방을 들고 올라가야 했죠. 임신 전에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거의 불가능했어요. 한 번은 큰 캐리어를 끌고 역 계단을 올라가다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뒤에 있던 사람들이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저는 땀을 흘리며 계단을 올랐고 그날 밤 허리 통증으로 병원에 갔어요. 이 모든 경험을 저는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선진국도 완벽하지 않아. 사람들이 바쁜 거지. 오래된 인프라니까 어쩔 수 없어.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았어요. 하지만 서울 공항철도에서 본 그 모든 것들이 제 기억을 뒤흔들었습니다. 스크린도어, 정확한 시간, 임산부석, 많은 엘리베이터. 만약 이것들이 우연이 아니라면, 만약 서울의 일반 지하철도 이렇다면, 그럼 제가 지난 12년간 최고라고 믿었던 시스템은 대체 뭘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판단하기 이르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내일 직접 확인해보자고 다짐했습니다. 컨퍼런스 첫날, 저는 호텔에서 코엑스까지 지하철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2호선을 타면 된다고 호텔 직원이 알려줬어요. 서울역에서 지하철 입구로 내려갔습니다. 첫 번째로 본 건 엘리베이터였어요.
에스컬레이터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표지판도 명확했죠. 저는 엘리베이터를 탔고 편하게 플랫폼까지 내려갔어요. 플랫폼에 서자 전광판이 보였습니다. 2호선 외선 순환, 2분 37초 후 도착. 초 단위까지 표시되고 있었어요. 네덜란드는 분 단위도 정확하지 않은데 여기는 초까지 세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2분 37초 후 열차가 들어왔어요. 저는 시계를 봤습니다. 오차가 없었습니다. 스크린도어가 열리고 사람들이 질서정연하게 탔어요. 열차 안에 들어가자 또 임산부석이 보였습니다. 분홍색으로 표시된 좌석들이었어요. 출근 시간이라 사람이 많았지만 그 좌석들은 비어 있었습니다. 아무도 앉지 않았어요. 저는 잠시 서서 관찰했습니다. 한 할머니가 타자 20대 남성이 즉시 일어났어요. 자연스러웠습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당연하다는 듯이 자리를 양보했죠. 삼성역에서 내려 환승했습니다. 안내판이 명확했고 엘리베이터도 바로 보였어요. 환승 통로를 걷는데 휠체어 탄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경사로가 완벽하게 설치돼 있었어요. 코엑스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엘리베이터가 여러 곳에 있었어요. 저는 계단을 오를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임신 8개월 몸으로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죠. 컨퍼런스장에 도착해 노트북을 켰습니다. 발표 자료를 수정해야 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뭘 어떻게 바꿔야 할지 막막했어요. 점심시간에 저는 한국 교통 데이터를 검색했습니다. 놀라운 수치들이 나왔어요. 서울 지하철 스크린도어 설치율 100%, 엘리베이터 설치율 100%, 정시 운행률 99.8%. 암스테르담 데이터와 비교했습니다. 스크린도어 0%, 엘리베이터 설치율 32%, 정시 운행률 88%. 모든 지표에서 서울이 앞섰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시스템 자체가 달랐습니다. 한국은 처음부터 사람을 중심으로 설계한 거였어요. 특히 약자를 배려하는 시스템이었죠. 오후 세션이 시작됐습니다. 한국 전문가의 발표를 들었어요. 유니버설 디자인, 교통약자 배려, 실시간 정보 시스템. 이 모든 게 법으로 의무화돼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 발표 자료를 다시 봤어요. 150년 역사, 유럽 최고 시스템. 이 문장들이 부끄러웠습니다. 역사가 길다고 최고는 아니었어요. 중요한 건 지금 누구를 위한 시스템인가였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발표 내용을 바꿔야겠다고요.
컨퍼런스 사흘째, 저는 일부러 출근 시간에 2호선을 탔습니다. 가장 혼잡하다는 시간대에 한국인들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었거든요. 오전 8시 30분, 서울역 플랫폼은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네덜란드 출근 시간만큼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달랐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열차가 도착하자 스크린도어가 열렸습니다. 내리는 사람이 먼저 내렸어요. 그 다음에 타는 사람들이 탔습니다. 질서정연했어요. 네덜란드에서는 밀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는 달랐습니다. 차 안은 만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임산부석은 비어 있었어요. 6개 좌석 모두 비어 있었습니다. 저는 놀랐어요. 이렇게 복잡한데도 아무도 그 자리에 앉지 않는다니. 저는 서서 손잡이를 잡았습니다. 배가 불러 조금 힘들었지만 관찰하고 싶었거든요. 다음 역에서 할머니 한 분이 타셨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 명이 동시에 일어났어요. 20대 여학생, 30대 직장인, 40대 아저씨. 세 사람이 거의 동시에 자리에서 일어난 겁니다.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가장 가까운 자리에 앉으셨어요. 나머지 두 사람도 자연스럽게 다시 앉았습니다. 아무도 억지로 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행동했습니다. 두 정거장을 더 가자 한 대학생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영어로 말했어요. 임산부시죠? 제자리로 오세요. 저는 놀라서 거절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지만 그 학생은 웃으며 고집했어요. 저도 어머니가 임신했을 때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는 제 가방을 들어줬습니다. 자리로 안내하며 손잡이를 잡게 도와줬어요. 저는 그 자리에 앉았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네덜란드에서 6개월 동안 단 한 번도 받지 못한 배려를 여기서는 당연하게 받았거든요. 그 학생은 제 옆에 서서 다음 역까지 함께 갔습니다. 내릴 때도 먼저 내려서 제가 안전하게 내릴 수 있게 도와줬어요. 그리고는 손을 흔들며 사라졌습니다. 저는 플랫폼에 멈춰 섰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갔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눈물이 흘렀거든요. 임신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소중하게 대접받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며 생각했어요. 이게 진짜 선진국이구나. 기술이나 역사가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 선진국을 만드는구나. 컨퍼런스장에 도착했지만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계속 지하철 안 그 학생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자리를 양보한 세 사람, 비어있던 임산부석, 질서정연하게 탄 사람들. 점심시간에 저는 발표 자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전부 삭제했어요. 제목부터 바꿨습니다. 유럽 교통 시스템의 우수성이 아니라 제가 서울에서 배운 것들로요. 12년 경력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후련했어요. 제 발표는 컨퍼런스 마지막 날 오전이었습니다. 전날 밤 저는 호텔방에서 새로운 발표 자료를 만들고 있었어요. 노트북 화면에는 두 개 파일이 열려 있었습니다. 하나는 원래 준비했던 자료였어요. 암스테르담의 우수성, 150년 역사, 유럽 최고 시스템. 51장 슬라이드가 완벽하게 준비돼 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방금 만들기 시작한 새 자료였어요. 제목은 제가 틀렸던 이유였습니다. 빈 페이지였죠. 뭘 써야 할지 막막했어요. 저는 12년간 교통 전문가로 살았습니다. 유럽 각국에서 강의했고 여러 도시에 컨설팅을 했어요. 제 이력서는 화려했고 동료들은 저를 인정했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모든 걸 부정하려 하고 있었어요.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남편 마르턴이었어요. 여보, 발표 준비 잘 돼가? 암스테르담 자랑 제대로 하는 거지. 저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여보, 괜찮아? 마르턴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거짓말했습니다. 응, 잘 준비하고 있어. 걱정 마. 전화를 끊고 나니 죄책감이 들었어요. 남편에게도 동료들에게도 그리고 저 자신에게도 거짓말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서울 야경이 아름다웠어요. 저 아래 어딘가에서 지하철이 정확하게 운행되고 있었죠. 임산부석은 비어 있을 거고 엘리베이터는 곳곳에 있을 겁니다. 저는 데이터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서울 지하철 하루 이용객 800만 명, 운행 정시율 99.8%, 스크린도어 100%, 엘리베이터 100%. 반면 암스테르담 트램 하루 이용객 50만 명, 정시율 88%, 스크린도어 0%, 엘리베이터 32%. 숫자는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태도였습니다. 자리를 양보하는 자연스러움, 임산부를 돕는 당연함, 질서를 지키는 시민의식. 이건 데이터로 측정할 수 없는 거였어요. 저는 뱃속 아기에게 손을 얹었습니다. 이 아이가 태어나면 어떤 세상에서 살게 할까요? 거짓말로 포장된 유럽의 우수성을 믿게 할까요? 아니면 진실을 말할까요? 새벽 2시, 저는 결심했습니다.
원래 자료를 삭제했어요. 휴지통도 비웠습니다. 돌아갈 수 없게 만들었죠. 그리고 새 자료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을 적었어요. 제가 서울에서 배운 것, 진정한 선진국이란. 손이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12년 경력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진짜 전문가로 거듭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거짓된 자존심을 버리고 진실을 말할 용기를 내는 거였죠. 아침 7시 발표 자료가 완성됐습니다. 35장 슬라이드였어요. 서울의 시스템, 사람들의 배려, 그리고 제가 틀렸던 이유. 모든 게 담겨 있었습니다. 샤워하며 생각했어요. 오늘 발표가 끝나면 제 경력은 끝날 수도 있겠다고요. 유럽 동료들은 저를 배신자로 볼 겁니다. 하지만 괜찮았어요. 제 아이에게 떳떳한 엄마가 되는 게 더 중요했으니까요. 컨퍼런스 마지막 날 아침, 저는 발표장으로 향했습니다. 손에 든 USB에는 밤새 만든 새 자료가 들어있었어요. 대기실에서 다른 발표자들을 만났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에서 온 동료들이었어요. 그들은 자신만만했습니다. 유럽 시스템의 우수성을 발표할 준비가 돼 있었죠. 프랑스 동료가 물었어요. 안나, 암스테르담 이야기 기대되는데? 저는 애매하게 웃었습니다. 조금 다른 내용이 될 거예요. 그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더 묻지 않았어요. 제 차례가 됐습니다. 무대에 올랐어요. 객석에는 20개국 전문가 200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네덜란드 교통부 관계자도 보였어요. 그는 제게 기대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저는 USB를 꽂았습니다. 첫 슬라이드가 떴어요. 제목은 제가 서울에서 배운 것이었습니다. 객석이 술렁였어요. 예상과 다른 제목이었거든요. 저는 심호흡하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고백하려고 합니다. 저는 12년간 틀렸어요. 마이크를 잡은 손이 떨렸습니다. 저는 네덜란드 시스템이 최고라고 믿었습니다. 150년 역사, 친환경 에너지, 유럽 최고 만족도. 이 모든 게 자랑스러웠어요. 하지만 서울에 와서 깨달았습니다. 역사가 길다고 최고는 아니라는 걸요. 화면에 데이터를 띄웠습니다. 서울과 암스테르담의 비교였어요. 정시율, 엘리베이터, 스크린도어. 모든 수치에서 서울이 앞섰습니다. 객석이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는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어요. 사진이 하나 떴습니다. 서울 지하철 임산부석 사진이었죠. 저는 임신 8개월입니다.
암스테르담에서 6개월간 단 한 번도 자리를 양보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서울에서는 매일 양보받았습니다. 3명이 동시에 일어나는 걸 봤고 대학생이 제 가방을 들어줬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게 진짜 선진국입니다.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 선진국을 만들어요. 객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한국 전문가들이었어요. 하지만 유럽 동료들은 불편한 표정이었습니다. 네덜란드 관계자는 인상을 찌푸렸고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배우겠습니다. 서울의 시스템을, 한국의 배려 문화를, 그리고 진정한 선진국이 무엇인지를요. 마지막 슬라이드였습니다. 제목은 우리가 나아갈 방향이었어요. 저는 유럽으로 돌아가 보고서를 쓸 겁니다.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을 담아서요. 발표가 끝났습니다. 박수가 터졌어요. 절반은 진심이었고 절반은 예의였습니다. 저는 무대에서 내려왔어요. 대기실에서 네덜란드 관계자가 저를 불렀습니다. 안나, 무슨 짓을 한 거요? 그는 화가 나 있었어요. 우리를 망신시켰소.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하지만 진실을 말해야 했어요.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귀국하면 보고하겠소. 그리고 돌아갔어요. 저는 알았습니다. 제 경력에 타격이 올 거라는 걸요. 하지만 뱃속 아기에게 손을 얹으며 생각했습니다. 괜찮아. 엄마는 거짓말하지 않았어. 그걸로 충분했어요. 네덜란드로 돌아온 건 5월 말이었습니다. 공항에 마르턴이 마중 나왔어요. 그는 제 얼굴을 보더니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었어? 저는 차 안에서 모든 걸 말했어요. 남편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제 손을 잡았어요. 용기 있는 선택이었어. 나는 당신이 자랑스러워. 저는 그제야 울었습니다. 참았던 감정이 터졌거든요. 6월 말 딸을 낳았습니다. 건강한 여자아이였어요. 이름을 지을 때 남편이 제안했습니다. 서아는 어때? 서울의 서에 안나의 악. 저는 좋다고 했어요. 이 아이에게 서울에서 배운 것들을 가르쳐주고 싶었거든요. 출산 후 한 달, 저는 보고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었어요. 200페이지 분량이었습니다. 시스템 분석, 데이터 비교, 그리고 제가 경험한 문화적 차이까지 모두 담았어요. 보고서를 네덜란드 교통부에 제출했습니다. 반응은 미온적이었어요. 예산이 부족하다. 시민의식을 바꾸기 어렵다. 인프라가 오래돼서 개선이 힘들다.
온갖 핑계가 나왔습니다. 저는 실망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보고서를 언론에 공개했고 SNS에도 올렸어요. 반응이 왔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가 공감했죠. 네덜란드도 바뀌어야 한다고요. 1년이 흐른 지금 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가족과 함께 서울로 이주하기로요. 남편도 동의했어요. 서아가 진정한 선진국에서 자라길 원했거든요. 서울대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도시공학과 객원교수 제안이었어요. 유럽 학생들에게 한국 시스템을 가르치는 자리였습니다. 저는 받아들였어요. 지난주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철도를 탔어요. 1년 전 그 느낌 그대로였습니다. 정확한 시간, 스크린도어, 많은 엘리베이터. 하지만 이번엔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이제 이곳이 제 집이니까요. 오늘 아침 서아와 함께 지하철을 탔습니다. 아이가 유모차에 앉아 있었어요. 한 할머니가 다가와 웃으며 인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서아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서아는 이 문화 속에서 자랄 거예요. 약한 사람을 배려하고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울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묻겠죠. 엄마는 왜 한국에 왔어? 그때 저는 말해줄 거예요. 엄마가 진짜 선진국을 찾았기 때문이라고. 긴 역사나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선진국을 만든다고요. 창밖으로 서울거리가 지나갑니다. 이곳에서 제 새로운 삶이 시작됐어요. 12년 경력을 버리고 선택한 길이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제가 찾은 건 단순히 좋은 교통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진정으로 사람을 존중하는 사회였습니다. 지하철이 다음 역에 도착합니다. 스크린도어가 열리고 사람들이 질서정연하게 내려요. 저는 서아를 안고 일어섭니다. 우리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거죠.